상처를 쉽게 받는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스트레스를 쉽게 받는다는 거죠. 의외로 이런 T들이 많아요. T 중에도 갈등이나 비난, 무시 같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런 거에 지나치게 예민하다 보니까
아, 또 제가 한 말이 신경 쓰이네. 혹시 나 F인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찐 T 맞아요. 자, 오늘은 MBTI의 숨겨진 연결고리라고나 할까요? 신경성 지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MBTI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예컨대 아이엔에프피라고 해서 다 똑같은 아이엔에프피가 아니죠. 두 종류가 있어요. 아이엔에프피-T가 있고 아이엔에프피-A가 있습니다. 이게 BIG five 이론과 관련이 있어요. BIG5는 현재 전 세계 성격 심리학자들에게 가장 신뢰받는 이론인데 이름처럼 다섯 가지 지표로 개인의 성격을 진단합니다. MBTI는 네 개의 지표잖아요. 네, 여기서 하나를 더 첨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성이 높은 INFP, 신경성이 낮은 INFP, 이렇게 유형이 다시 나뉘어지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근거가 BIG5 이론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MBTI로는 알 수 없는 MBTI가 놓치고 있는 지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신경성 지표입니다. 내 앞에서 이 신경성 지표가 왜 MBTI에 숨겨진 연결고리라고 했냐면요. 이것 때문에 MBTI를 착각하거나 오해할 수 있어서 그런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예컨대 INFP 유형이거나 INFJ 유형이라면 무조건 예민한 사람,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분명히 인프피인데 둔감한 사람이 있고요. 인프제가 확실하지만 무신경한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인프피가 울보라고? 난 눈물이 별로 없는 편인데. 인프제인데 둥글둥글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난 남들에 비해 엄청 민감한 편이에요. 내향형이죠. 상처를 잘 받는 편이시라고요? 그럼 F인가 보네요. 이런 말 너무 익숙하고 당연한 말 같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민감하다고 해서 무조건 I 유형인 것도 아니고요. 상처를 잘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F 유형도 아니에요. E도 민감할 수 있고요. T도 상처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이런 특성은 이아이 지표나 티에프 지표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MBTI는 이런 특성과 딱 맞아떨어지는 지표가 없기 때문에 다른 지표로 착각하거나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요. 신경성 지표가 높은 사람이 하는 행동이 그렇게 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히 내향형처럼 보이거나 감정형처럼 보일 가능성이 커요. 먼저 내향형처럼 보이는 이유부터 볼게요. 신경성이 높다는 건 예민한 걸 말하는 거죠. 민감한 거예요. 비유를 하자면 예컨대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는 이 마이크도 민감한 게 있고 덜 민감한 게 있죠. 센서가 민감하면 주변의 작은 소리가 다 녹음이 되겠죠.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자동차도 그런 게 있습니다. 핸들이나 엑셀, 브레이크가 민감하면 운전자의 미세한 움직임이 구동이나 제어 장치에 바로바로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 마이크나 그런 자동차가 보통 비싸잖아요. 예, 맞아요. 그런 면이 확실히 있습니다. 민감한 센서를 가진 마이크나 정교하게 설계된 자동차가 그렇듯 이런 사람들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보거나 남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까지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똑같은 환경에 놓여 있어도 훨씬 많은 정보가 들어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더 많은 걸 보고 듣고 느끼는 거예요. 이게 잘 처리되기만 하면 남들보다 더 똑똑하다, 더 센스 있다, 이렇게 인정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처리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정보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예컨대 이 마이크 센서가 너무 민감해서 목소리 말고 불필요한 주변 소음이 다 녹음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남들보다 예민한 사람들이 겪는 문제가 다 이런 거 비슷한 거예요. 필요 이상의 자극이 들어와 일종의 노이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쉽게 피로감을 느끼다 보니까 자극이 덜한 환경으로 물러나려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행동이 내향형처럼 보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걸 보고 듣고 느끼는 게 잘 처리되면 좋은데 마치 고성능 기계처럼 작동하는 거죠. 하지만 그게 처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쌓이면 이제 고성능 기계가 아니라 고장난 기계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신경성이 매우 높은 사람이 자신과 맞지 않는 환경에 너무 오랫동안 노출되어 있을 경우 불안해지거나 우울해지거나 심지어 적대감을 드러내거나 이렇게 되곤 해요. 말하자면 어디가 좀 아픈 사람처럼 되는 거죠. 보통은 그렇게 되기 전에 환경을 바꾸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파티에 참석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구석에 혼자 앉아서 좀 쉬는 거죠. 아, 역시 난 I인가 보다. 예, 근데요, 그러면서도 자꾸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가고 흥미를 느낀다면, 만약 그렇다면 I가 아닐 수도 있어요. 진짜 I라면 보통 남한테 별 관심이 없거든요. 관심의 방향이 주로 외부로 향하는 게 E고 내면으로 향하는 게 I죠. 그래서 사실은 E인데 단지 신경성이 높아서 본인을 I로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일레인 아론은 다섯 명에 한 명꼴로 매우 민감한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요. 조사에 의하면 이런 사람들 중 삼십 퍼센트는 외향적이라고 합니다. 민감하다고 해서 다 내향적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신경성과 헷갈리는 게 I 말고도 하나 더 있죠. 바로 F입니다. 만약 타인에게 상처를 쉽게 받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T가 아니라 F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자, 근데 이 표현을 좀 바꿔볼게요. 상처를 쉽게 받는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스트레스를 쉽게 받는다는 거죠. 의외로 이런 T들이 많아요. T 중에도 갈등이나 비난, 무시 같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런 거에 지나치게 예민하다 보니까
아, 또 제가 한 말이 신경 쓰이네. 혹시 나 F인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찐 T 맞아요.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맞는 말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거지 기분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말은 논리적으로 하고 객관적으로 할지는 몰라도 그 말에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 실려있을 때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상대가 내 말에 제대로 된 답변을 내놓지 않고 요리조리 피하면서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으면 엄청나게 짜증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경질적인 T도 많다는 거죠. T는 감정적으로 초연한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판단할 때 좋다 나쁘다 가 아니라 맞다 틀리다가 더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T가 강한 사람은 상대가 한 말에 기분이 좀 상하더라도 그 말이 진짜 맞다고 생각하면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경성이 높은 민감한 T들이 진짜 힘들어하는 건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무작정 우겨대거나 다른 이상한 수단, 예컨대 눈물을 흘리거나 이런 걸 동원해서 논점을 흐려버리는 행동이에요. 이런 상황이라면 말은 논리적, 객관적으로 하려고 애쓰지만 이면에는 분노나 좌절감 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감정적으로 크게 요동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경성입니다. 신경성이 높은 사람은 예민한 사람이에요. 예민하면 남들보다 더 많은 자극을 느끼고 그래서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F는 뭘까요? 사실 F는 감정적으로 요동치는 것과는 별 상관이 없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포인트죠. 이름이 F, feeling, 감정형이다 보니까 헷갈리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MBTI에서 말하는 F는 판단할 때 좋다 나쁘다의 기준이 맞다 틀리다의 기준 이상으로 중요하게 작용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까 T가 강하면 상대가 한 말에 기분이 좀 상해도 그 말이 진짜 맞다고 생각하면 인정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F가 강하면 그 말이 설사 맞더라도 그런 말을 하는 방식이나 태도를 문제 삼을 수 있어요.
그 말을 꼭 그런 식으로 해야겠니?
이런다는 거죠. 이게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감정적으로 충분히 안정이 되어 있어도 그럴 수 있어요. 말하자면 F인데 신경성이 낮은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좀 무신경한 편이어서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라도 무언가를 판단하는 기준은 좋다 나쁘다가 더 우선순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야, 그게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난 싫어. 불편해. 안 할래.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F예요. 신경성과는 다른 겁니다. 신경성과 헷갈리는 지표로 이아이 지표와 티에프 지표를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엔에스 지표와 제이피 지표도 신경성과 헷갈릴 수 있을까요? 관련성은 비교적 낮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먼저 엔에스 지표를 보면 N이 S에 비해 신경성과 더 관련이 많아 보여요. 그렇죠. 왜 그런 짤들 있잖아요. N은 자기 전에 생각이 너무 많고 S는 그냥 잠들고, 신경성이 높으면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과잉 사고를 자주 경험하곤 합니다. 이게 상상력과 아이디어가 풍부한 N의 성향과 유사하게 보이는 거죠. 이전에 그런 예를 들은 적이 있는데 사무실에 몇 달 만에 갑자기 사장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럼 N은 생각을 하죠. 어, 사장님이 왜 오신 거지? 이 생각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오만 가지 시나리오가 머릿속에서 펼쳐질 수 있습니다. 회사가 요즘 어려운가? 경기도 안 좋은데 혹시 구조조정 발표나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는데 근데 S는 사장님이 왔다 가셨네. 끝! 이게 다일 수 있어요. 내 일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이 좀 많은 편인데 그럼 난 N인가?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S 유형이라도 신경성이 높다면 생각이 많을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서 계속 시나리오를 돌리고 의미를 찾는 행동이 사실은 불안을 해소하려는 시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제이피 지표를 볼게요. 이 지표는 신경성과 딱히 연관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굳이 관련성을 따져본다면 J 유형이 좀 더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J 유형 중에는 계획이 없으면 불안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계획을 그렇게 꼼꼼하게 세우는 이유가 불안해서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신경성은 불안과 관련이 있죠. 말하자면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이 클수록 J 유형이 강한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경성이 낮은 사람은 대체로 태평스러운 타입이에요. 계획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P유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휴일날에 아무 계획이 없는 달력을 보면서 와, 이게 행복이지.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걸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신경성을 MBTI 네 가지 지표와 헷갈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리하자면 E보다는 I가, T보다는 F가, S보다는 N이, 그리고 P보다는 J가 좀 더 신경성과 헷갈릴 수 있는 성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성향이 다 있는 아이엔에프제이가 가장 예민한, 가장 민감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는 게 아닐까 해요. 적어도 확률적으로 그런 경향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죠. 아닐 수도 있다고요. INFJ 중에도 전혀 예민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아이엔에프제이 A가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인프제의 이미지와는 달리 둥글둥글하고 편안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런 아이엔에프제이도 있다는 거예요.